예, 하나님께 아름다운 찬양을 올려드린 우리 청년부에게 큰 박수 한번 다시 드립니다. 청년부에서 원래 저 곡을 이제 하기로 스캇이 제안한 것 같은데 아침에 버스를 잘못 타가지고 지금 도착을 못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은 24절기 중에 가을의 기운이 완연하고요, 농작물에 이슬이 맺힌다는 백로더라고요. 그리고 이 백로는 이슬을 아름답게 일컫는 말이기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인지 아침과 저녁으로 느끼기에는 조금은 선선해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가을을 기다리며 계절이 바뀌는 환절기에 먼저 성도 여러분들 감기와 몸살 좀 유의하시기를 먼저 소망해 봅니다. 그러면 사도의 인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오늘 주일공동 예배 참석하신 우리 모든 교회에게 함께 있기를 바랍니다. 박찬욱 감독의 새로운 영화인 어쩔 수 없다가 이제 베니스 국제영화제 경쟁 부분에 초청을 받았다고 합니다. 지난 이제 봉준호 감독의 2020년 아카데미 시상 이후 세계가 이제 한국 영화에 다시 주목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요, 우리 한국 영화 중에 2007년도에 개봉한 이창동 감독의 영화 중에 밀양이라는 작품이 있습니다. 특별히 이 영화의 여주인공을 열연했던 전도연이라는 배우가 이제 칸 영화제에서 여우주연상을 받아서 사람들 간에 많이 화제가 되기도 했던 그런 영화입니다. 이미 이 영화를 보신 분도 계시겠지만 잠깐 이 영화의 줄거리를 소개해드리면 이렇습니다. 영화의 여주인공은요, 젊은 나이에 남편을 잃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녀에게 남은 유일한 가족인 외아들을 데리고 남편의 고향인 밀양으로 이사를 옵니다. 하지만 이곳에서조차 아들이 다니던 학원 원장의 유괴 사건으로 말미암아 여주인공은 그만 남은 외아들까지 잃게 됩니다. 모든 것을 다 잃는 거죠. 이렇듯 실의에 빠진 여주인공은 주변 사람의 전도로 교회에 다닙니다. 그리고 이른바 믿음을 가지게 되죠. 그러던 어느 날 여주인공은 원수를 사랑하라 라는 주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실천하기 위해 아들을 죽인 살인자를 교도소에 찾아가서 그를 직접 대면하면서 용서해 줄 것을 결심하죠.
교회 내 사람들의 모임에서는 늘 행복하다라고 성도들에게 말하지만 정작 혼자 있을 때 아들을 잃은 슬픔을 극복하지 못했던 그녀가 어떻게든 자기의 슬픔을 극복하기 위해 선택한 그녀의 최후의 방법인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요, 그녀가 감옥에 갇힌 살인자를 만나고 그 살인자의 입에서 이런 이야기를 듣습니다. 나는 이미 하나님으로부터 용서를 받았습니다. 여기서 여주인공은 아니, 당사자인 내가 당신을 용서하지 않았는데 당신은 어떻게 어머니 내 앞에서 이미 나는 하나님으로부터 용서를 받았는가를 말하면서 평안한 얼굴을 하는지 그 살인자의 태도에 그만 그녀의 믿음이 흔들리는 겁니다. 또한 정말로 아들의 어머니인 나는 아직 용서를 안 했는데 어떻게 하나님께서는 내 허락도 없이 그 살인자를 먼저 용서하실 수 있는가를 울부짖죠. 사실 이 영화 개봉 당시 기독교를 반대하는 안티 영화다, 아니다 라는 논쟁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점은 이 영화가 우리에게 과연 진정한 용서는 무엇인지를 함께 고민하고 성찰하게 한다는 겁니다. 이런 의미에서 저는 오늘 사도 바울이 빌레몬이라는 사도의 오래된 옛 친구에게 쓴 이 짧은 편지 한 장인 빌레몬서를 통해 영화 속 여주인공의 질문에 대한 저 나름대로의 답변을 성도 여러분들과 고민해보고 싶은 겁니다. 지금 사도 바울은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그런데 그 감옥에서 사도 바울은 오네시모라는 어떤 한 사람을 우연히 만납니다. 사도는 늘 그러했듯이 이 오네시모에게 복음을 전합니다. 그리고 오네시모는 사도가 전한 복음을 받아들여 그리스도인이 됩니다. 아니, 그냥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사도 바울의 아주 충실한 동역자가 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 오네시모를 갇힌 자 중에 낳은 아들이다, 나의 심복이다 라고까지 부르는 겁니다. 하지만 사도 바울은 오네시모로부터 그가 이 감옥에 갇힌 진짜 이유를 듣고 놀랍니다. 왜냐하면 오네시모는 과거에 어떤 주인에게 큰 손해를 끼치고 도망친 노예인데 말을 들어보니까 그 옛 주인이 바로 사도 바울의 아주 절친했던 동역자인 빌레몬이었다는 겁니다. 그러고 보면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이 참 좁죠.
여하튼 이 사실을 알게 된 사도 바울은 오네시모에게 옛 주인인 빌레몬에게 가서 직접 용서를 구하라 라고 명령합니다. 그래서 오네시모를 빌레몬에게 보내죠. 하지만 오네시모를 그냥 빌레몬에게 보냈다가는 당시 사회법에 의해서 빌레몬으로부터 어떤 형벌을 받을지 모르는 아주 극한 상황이었던 겁니다. 예상하건대 오네시모는 사형을 면하지 못할 겁니다. 이런 이유로 사도 바울은 빌레몬을 그냥 보내지 않습니다. 편지 한 장을 써서 보냅니다. 일종의 사도 바울의 추천장 같은 겁니다. 내용은 우리가 이미 읽은 대로 엄청난 죄를 지은 노예 오네시모를 제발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용서해달라라고 자신의 옛 친구인 오네시모의 주인인 빌레몬에게 사도 바울이 대신 간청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이 편지에서 은근히 이런 말을 덧붙입니다. 그러므로 빌레몬 당신이 나 사도 바울을 동역자로 안다면 오네시모를 영접하기를 나 사도 바울 대하듯 하고, 만일 오네시모가 빌레몬 당신에게 불의하였거나 당신에게 빚진 것이 있다면 내 앞으로 달아두십시오. 나는 빌레몬 당신이 내게 순종할 것을 확신하심으로 당신에게 이 편지를 쓰니 내가 말한 것보다 오네시모에게 더 잘할 것을 내가 압니다 라는 말을 덧붙인 겁니다. 혹시라도 도망친 노예인 이 오네시모가 주인 빌레몬에게 손해를 끼친 것이 있다면 나 사도 바울이 너에게 갈 때 오네시모 대신 내가 갚아주겠다라는 추천의 말을 쓰는 겁니다. 옛 동역자인 빌레몬을 은근히 압박하고 있는 거죠. 이제 사도 바울의 추천장을 모두 읽은 주인 빌레몬은 오네시모를 향해 어떤 결정이든 해야 합니다. 자신에게 큰 손해를 끼친 노예 그리고 도망친 이 오네시모를 사도 바울의 요청대로 그냥 용서해 줘야 하는가, 아니면 그의 죄의 값대로 용서하지 말아야 할까? 사실 성경에는 오네시모가 빌레몬이 어떤 결정을 했는지 정확히 모릅니다. 성경이 침묵하고 있기 때문이죠. 다만 교회의 역사를 통해서 오네시모라는 감독이 있었다라는 기록으로 판단하건대 결국 주인 빌레몬은 사도 바울의 간청을 받아들여 오네시모를 용서했을 것이다 라고 우리는 추측만 할 수 있을 뿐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런데 여기서 우리는 사도 바울이 왜 굳이 죽을지도 모르는데 노예 오네시모를 절박한 상황 속에서 옛 주인인 빌레몬에게 보냈을까 하는 점에 대해 함께 생각해 볼 수 있는 겁니다. 아마 추측하건대 노예인 오네시모는 감옥에서 사도 바울이 전한 복음을 받아들이며 사도에게 세례를 받았을 겁니다. 그리고 그 세례와 함께 우리 그리스도의 교리에 따라 오네시모는 과거에 그가 저지른 모든 죄에 대한 용서를 하나님 앞에서 받았을 겁니다. 즉 빌레몬에게 지은 과거의 죄도 하나님 앞에서 용서를 받았죠. 마치 영화 밀양 속의 살인자가 나는 하나님께 이미 용서함을 받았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것처럼 말입니다. 하지만 사도 바울은 이런 하나님으로부터 죄의 용서를 받은 오네시모를 죄를 지은 당사자인 빌레몬에게 직접 찾아가서 그에게도 용서를 구하라 라고 오네시모를 굳이 빌레몬에게 보낸 겁니다. 죽을지도 모르는데 말입니다. 그러면 사도 바울은 도대체 왜 그렇게 했을까? 아니, 왜 그렇게 하라고 오네시모에게 요청했을까? 아마 사도 바울은 어쩌면 영화 밀양의 여주인공이 경험했던 억울함, 즉 피해를 당한 당사자인 나는 아직 그 사람을 용서하지 않았는데 하나님은 무슨 권리로 살인자를 내 허락도 없이 용서하셨는가? 라는 사람이라면 당연히 품을 수 있는 이 의문에 대해 예상하고 통감했던 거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오네시모에게 죄를 지은 옛 주인 빌레몬을 찾아가서 굳이 그에게 친히 용서를 받도록 한 겁니다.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인 주기도문에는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라는 간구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겠다라는 약속을 주셨죠. 그러나 이 약속에는 한 가지 단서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가 우리의 이웃의 죄를 용서해야 한다는 겁니다. 물론 우리가 우리의 이웃의 죄를 용서한 그 대가가 하나님 앞에서 나도 용서받는다는 조건이 된다라는 그런 의미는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용서에 근거하여 우리는 이웃을 용서해야만 하는 겁니다. 이것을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는 대교리 문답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매번 하나님의 뜻을 거슬려서 죄를 짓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을 용서하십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용서해야 합니다. 우리에게 해를 끼치고 폭력과 부정을 행사하며 악행을 일삼는 이웃이라도 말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도 그런 우리를 용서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 루터교회 신앙고백서에 보면 교회란 성도들의 모임이며 특별히 그 모임은 죄인들의 모임입니다. 다시 말해 우리는 항상 의인이기도 하지만 죄인이기도 합니다. 만일 우리가 죄인이 아니라면 주일 공동 예배 때 죄의 고백도 그리고 사죄 선언도 필요가 없을 겁니다. 그리고 죄인인 우리는 오늘 주일 공동 예배 때 여러분이 하신 죄의 고백과 사죄 선언으로 인해 하나님으로부터 참된 용서를 받습니다. 더욱이 우리 루터교회에서는 용서받지 못할 죄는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나 진정으로 나의 죄가 용서되었다는 믿음이 정말로 여러분 마음속에 있다면 이제는 잘못했거나 죄를 진 당사자에게도 찾아가 그 사람에게도 용서를 구할 용기 또한 우리 마음속에 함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이런 이유로 우리는 주님의 몸과 피인 빵과 포도주를 함께 먹고 마시기 바로 직전에 주변의 성도와 평화의 인사를 나누는 겁니다. 이 평화의 인사를 하면서 우리가 알고 지은 죄, 우리가 모르고 지은 죄 모두 서로 용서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사죄의 선언을 여러분이 굳게 미신다면 이제 서로 용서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만일 우리가 용서를 구할 어떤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을 찾아가서 용서를 구할 그럴 용기도 여러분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즉 우리는 주님의 용서뿐만 아니라 우리가 죄를 지은 그 당사자의 용서도 함께 구해야 하는 겁니다. 영화 속의 살인사처럼 죄를 지은 당사자에게 용서를 먼저 구하지도 않았는데 감히 그 사람 앞에서 하나님께 이미 용서받았다라는 말을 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비록 정말로 하나님께서 용서하셨을지 몰라도 말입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이런 두려움이 있죠. 즉, 내가 고백할 때 나의 용서를 받아주지 않으면 나는 어떻게 할까라는 그런 두려움 말입니다. 그러나 만일 그런 두려운 마음이 여러분 안에 있다면 오네시모를 위해 사도 바울이 썼던 오늘 빌레몬서를 한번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용기 있는 행동에 용서의 주님께서 반드시 함께해 주실 겁니다. 또한 반대로 만일 감정이 좋지 않는 이웃이 여러분에게 진정으로 사과한다면 그 사과를 진심으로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바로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말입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우리는 이런 용기 있는 사과와 진정한 용서를 우리의 힘만으로는 도저히 할 수 없음도 고백합니다. 그러하기에 주님께서는 여러분에게 성령을 선물로 주신 겁니다. 즉 성령의 도움으로만 여러분은 여러분 안에 차 있는 분노와 화를 비우고 그 마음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채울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말미암아 여러분은 여러분의 잘못을 비로소 인정할 수 있게 되며 잘못됐던 그 당사자를 용기 있게 찾아가 그에게 고백하고 용서를 구할 수도 있게 되는 겁니다. 또한 나에게 용서를 구하는 사람도 용서해 줄 수 있는 넉넉한 마음이 생기는 겁니다. 주님 안에서 한 형제자매인 팔복교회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혹시라도 여러분들의 가족 사이에 조그마한 앙금, 섭섭함, 그리고 불화가 있다면 미안합니다 라고 먼저 용서를 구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사랑한다 라는 말도 덧붙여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하여 사랑이 넘치는 성도 여러분들의 가정이 되길 저는 먼저 소망해 보고 싶습니다. 더불어 성삼위 하나님께서 내려주시는 건강과 그분의 놀라운 축복이 성도 여러분들 자신과 여러분의 가족 구성원 모두 위에 항상 함께 있기를 성부와 성령과 함께 여러분을 위해 대신 죽으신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나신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실 것입니다.